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립니다. 힘찬 중고차의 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자, 이천만 원대 수입 세단 중에서 이 차량을 추천하는지 저도 이제 알아버렸습니다. 자, 드라이빙의 순수한 즐거움이라는 슬로건을 가진 비엠더블유사의 오 시리즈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지 삼십오 오 시리즈 차량, 키로수가 짧은데 가격까지 착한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펄이 들어간 화이트 색상으로 랩핑을 했는데 실제로는 그레이 색상의 차량입니다. 자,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무려 이천만 원대로 가져왔습니다. 자, 지 삼십오 시리즈 오이공디 럭셔리 스페셜 에디션 등급이고, 자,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무려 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 연 만 킬로미터도 주행 안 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입니다. 자, 용도 이력 없고 앞뒤 교환은 좀 있는 차량인데, 자, 주행하는데 이상 없을 정도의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성능 점검상 미세누유 하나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옵션으로는 꼬냑 시트, 썬루프, 전동 트렁크, M스포츠 범퍼, 그 다음에 후기형 테일 램프, 전동 트렁크 등 들어간 차량이고 이천만 원대 즐길 수 있는 가성비 수입 세단입니다. 자, 오이공디 럭셔리 등급 차량이지만, 자, 해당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M스포츠 범퍼로 바꿔놓으셨습니다. 자, 헤드램프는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전방 센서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럭셔리 휠에다가 dark sputtering으로 이렇게 도색을 하신 것 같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네, 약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도 타이어 tread 네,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실제 색상은 그레이 색상인데요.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펄이 들어간 화이트 색상으로 랩핑을 해 놓으셨습니다. 실제 색깔은 보시면은 자, 이렇게 약간 메탈 색상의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화사하고 세련된 꼬냑 색상의 시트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은 가죽 시트 컨디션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시트랑 요추 받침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자, 이렇게 두 개의 메모리 시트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에 G바디부터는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이 꼬냑 시트 색상에 어울리는 브라운 색상의 코일 매트를 깔아놓으셨습니다. 전체적으로 차에 이것저것 많이 꾸미신 걸 보니까는 전 차주분께서는 어, 이 차량에 애정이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이렇게 전동식, 전동식 telescopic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은 자, adaptive cruise control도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가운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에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은 자, 전자계기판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이 바뀝니다. 자, 컴포트, 그 다음에 에코 모드, 그 다음에 스포츠, 이런 식으로 해서 전자계기판이다 보니까는 어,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계기판이 바뀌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각종 제반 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룸미러는 frameless 타입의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two 채널의 블랙박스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내비게이션은 어, 좀 더 와이드한 BMW 스타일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자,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조장치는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보시면은 기존의 F바디랑 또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운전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조수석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ambient light 나오는 부분, 저 부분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를 지원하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중고차에서는 귀한 키가 두 개 있는 차량입니다. 자, 기어 레버는 전자식 기어 레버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보시면 왼쪽에는 드라이브 모드를 지원하고요. 그 다음에 전방 센서 버튼, 그 다음에 오토 홀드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 꼬냑 시트가 BMW 상징인데요. 보시면은 진짜 굉장히 화사하고 이쁩니다. 이게 뭐 재질은 그렇게 뛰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보시면은 진짜 실제로 보면은 어, 이 느낌, 유, 자, 눈으로, 자, 육안으로 봤을 때 이 느낌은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줍니다. 거기다가 자, 이렇게 화려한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어, 이 차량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차량은 이렇게 선루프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에 와봤는데요. 자, 뒷좌석 도어 트림 쪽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요. 럭셔리 차량이라서 자, 보시면은 이렇게 도어 캐치 부분에도 럭셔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뒷좌석에도 이렇게 아주 이쁘게 브라운 색상으로 코일 매트를 깔아 놓으셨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에 앉아봤는데요. 자, F바디 오 시리즈에 비해서 엄청 넓어진 느낌은 아니고 그래도 전 모델에 비해서 좀 넓어진 느낌이 나긴 합니다. 그리고 시트도 또 굉장히 편하고요. 뒷좌석에도 이렇게 에어 벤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오시면은 전 차주분께서 이 테일 램프를 후기형으로 바꿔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범퍼나 이런 거는 럭셔리 범퍼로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오이공 디 차량인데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오이오 디로 이니셜을 바꿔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어, 트렁크 사이즈는 기존의 F바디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BMW 차량의 특징이죠. 자, 이렇게 우측에 이런 수납 공간이 있어서 저는 이게 너무 편리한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가져온 BMW 오 시리즈 오이공디 럭셔리 스페셜 에디션 등급 차량, 자, 유튜브 특가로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가격은 이천육백이십만 원, 이천육백이십만 원입니다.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탁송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 모두 가능합니다. 좋은 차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